안녕하십니까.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학과장 김모란 교수라고 합니다. 저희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는 바른 인성과 글로벌 어학 역량을 두루 갖춘 항공서비스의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면접 시 준비해야 할 사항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소개입니다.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본인에 대한 장점, 그리고 본인이 꼭 면접관에게 어필하고 싶은 부분들에 대해서 자기소개로 충분히 설명해 주시면 매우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 부천대학교에 대한 교육 목표라든지 사명 등에 대해서 미리 학습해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부천대학교를 선택하셨는지, 또 부천대학교의 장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또 저희의 교육 목표가 무엇인지 미리 알고 오신다면 그것도 면접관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객실 승무원으로서의 진로 적성, 가치관, 그리고 서비스 마인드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설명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외국어 능력입니다. 외국어 능력은 실제 외국인과 얼마나 소통을 잘할 수 있느냐 그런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현재 기내 방송문으로 쓰이고 있는 몇 가지 샘플, 즉 환영 인사라든지 아니면 기내 서비스 순서를 설명하는 기내 방송 등을 여러분이 보고 읽으실 줄 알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저희 학과 홈페이지에 등재되어 있으니 면접 보시기 전에 미리 연습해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의 면접 진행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천대학교에 있는 밀레니엄관 이 층으로 오시면 되는데요. 학부모님들은 미리 마련된 학부모 대기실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은요, 이 층으로 오셔서 사전 접수를 받으신 후에 저희 운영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사전 교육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이 사전 교육은, 어, 면접실에 들어가는 방법 혹은 면접이 진행되는 상황이나 또 인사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간략하게 교육이 진행되니까 우리 학생들 면접에 대해서 너무 두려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면접실에 들어오시게 되면 일단 면접관님은 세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저희 교내 교수님이시고요. 다른 두 분은 실제 산업체에서 인사를 담당하고 있는 인사 담당자분들이십니다. 또한 항공사에서 승무원을 채용하는 채용 담당자도 계시니까 여러분들 저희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의 면접에서 합격을 하셨다면 앞으로 승무원이 될 잠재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면접은 한 조당 팔 분에서 십 분가량 진행이 됩니다.
면접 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요인들 약 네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성과 태도입니다. 객실 승무원이라고 하는 것은 남에게 배려하고 또 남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봉사의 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되고요. 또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가 여러분들의 답변에 녹아 있으셔야 됩니다. 또 두 번째는 비전이 명확하셔야 됩니다. 본인의 장래 희망, 그리고 꿈, 계획 등에 대해서 여러분이 명확히 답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세 번째는 건강미입니다. 객실 승무원은 보여지는 외적 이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답변하실 때 항상 웃는 모습, 또 밝은 표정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용모 복장입니다. 우리 학생들 복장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헤어스타일은 깔끔하게 올린 머리 혹은 단정하게 하나로 묶은 포니테일이 적당하겠습니다. 복장에 대해서는 정해진 면접 복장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의복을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고 오시면 되겠고, 또한 신발도 운동화도 상관없습니다. 운동화나 구두, 또 정장 혹은 면접 복장 혹은 교복 모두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최대한 깔끔하고 단정하게만 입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면접관들은 여러분들께서 항공서비스과에 지원하는 그 이유, 그리고 전국에 수많은 항공서비스과가 있는데 왜 굳이, 왜 꼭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 오려고 하는지 그 열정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요, 답변을 하실 때 저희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 꼭 오고 싶다는 여러분의 열망, 그런 열정, 예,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면 좋은 점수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부천대학교에서는 항공서비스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평소에도 고교 체험 행사, 그리고 학생들과 같이 하는 이벤트 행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행사들은 항공서비스과 학과 홈페이지 혹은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저희가 신청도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하셔서 또 면접에 대한 좋은 정보 그곳에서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는 그 발판이 되시기 바랍니다.